오늘을 읽는 책, 문학평론가인 국민대학교 국문학과 정선태 교수와 함께합니다.
국민대학교 한국어문학부 국어국문전공 정선태 교수님 함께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이야기 준비하셨습니까?
네, 이 겨울이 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아주 생그럽게 춥고요. 하늘은 정말 그 금방이라도 깨져버릴 듯이 차갑게 맑은 날입니다.
예, 음,
그래서 오늘은 이언 보스트리지라는 아, 역사학자이자 테너가 쓴 슈베르트의 겨울나그네라는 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예, 예,
아, 그야말로 슈베르트의 겨울나그네 듣기 참 좋은 날입니다.
음,
그 전에 이 저자에 대해서 좀 얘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이언 보스트리지는 현존하는 최고의 독일 가곡 해석자이자 테너라고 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성악가라는 얘기죠. 이 영국 출신인데, 근데 이 사람의 그 이력이 눈에 띕니다.
음,
어, 옥스퍼드 대학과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역사학과 철학을 전공했다고 해요.
예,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에는 역사학 박사학위까지 취득했다고 합니다.
음,
에, 이게 스물아홉이라는 비교적 늦은 나이에 테너 가수로 데뷔를 했는데요.
예,
이런 성악가가 이 슈베르트의 그 겨울 나그네에 관한 한 권의 책을 쓴다는 게 저로서는 대단히 놀랍습니다.
음,
이 사람이 부른 겨울 나그네도 있고요. 한번 찾아서 들어보십시오.
예,
참 노래를 잘합니다. 네, 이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는 많은 사람들이 알 겁니다. 특히 보리수라는 노래 때문에 많이 알려져 있죠.
음,
네, 이 책은 뭐 보리수뿐만 아니고 겨울 나그네 연가곡 스물네 곡에 대한 설명을 정말 상세하게 해놓고 있습니다.
음,
아, 뭐 신화부터 시작해서 철학, 역사, 문학, 그리고 서예학, 온갖 영역을 넘나들면서 한 노래 한 곡이 갖는 의미, 그 가사가 갖는 의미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고 있습니다.
음,
슈베르트는 천칠백구십칠 년에 태어나서 천팔백이십팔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음,
서른한 살의 나이에 세상을 떠났는데요. 그야말로 뭐 세계를 대표하는 작곡가라고 할 수가 있죠.
음,
이 겨울 나그네는 잘 아시다시피 스물네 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처음에 이 밤인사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거리의 악사까지 그야말로 주옥 같은 노래들입니다.
음,
흔히 이걸 연가곡집이라고 하는데, 연가곡집은 일련의 이야기가 있는 노래들을 연달아서 쭉 부르는 작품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들어, 들어보셨을 텐데, 예컨대 밤인사부터 시작해서 보리수, 그리고 넘쳐 흐르는 눈물, 뭐 우편마차, 그리고 여인숙, 환상의 태양, 거리의 악사까지 한 곡 한 곡 정말 그 놓칠 수가 없는 명곡입니다.
음, 예.
이 슈베르트는 글도 잘 썼던 것 같은데 슈베르트가 천팔백이십이 년에 쓴 나의 꿈이라는 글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예.
나를 멸시한 사람들에 대한 끝없는 사랑을 마음속에 품고 먼 길을 돌아다녔다. 여러 해 동안 노래를 불렀다. 내가 사랑을 노래하려고 할 때마다 사랑은 고통이 되었고 고통을 노래하려고 하면 고통은 사랑이 되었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그 시절에는 누가 도대체 이렇게 어, 이 슈베르트를 힘들게 했을까요? 요즘엔 악플이란 게 있고요. 뭐 때에 따라서는 정치적 목적에 의해서 악플을 다는 일들도 있고요.
네. 네.
아니, 그 당시에는 무슨 방법으로 슈베르트를 이렇게 힘들게 했을까요?
네, 온갖 뭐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고통을 겪었던 것 같고요.
음.
특히 정치적 상황과도, 어, 무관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조금 이따 말씀드릴 텐데 천팔백이십 년 되면은 프랑스 혁명 이후 유럽이 한판의 그 반동의 소용돌이에 휩싸일 때 아닙니까?
음. 예, 예.
이 혁명 정신을 이 좀먹는 자들이 또 전면에 대두하기 시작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음.
이때 많은 절망에 빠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겨울 나그네가 사랑의 노래로 읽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들어야 하겠죠. 그러니까 사랑을 잃은 한 영혼의 고독한 방황을 그린 작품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음.
어, 겨울 나그네는, 어, 스물네 편의 시에 슈베르트가 곡을 붙인 건데요.
음.
이 빌헬름 뮬러라는 낭만파 시인의 작품이 토대가 된 거죠.
예.
이 시를 하나의 개인사로 좁혀서 생각해버리면은 서정적으로 읽히지만은 이 저자의 장점이 바로 그겁니다.
음. 예.
역사적 맥락, 정치적 맥락을 놓쳐버리면은 일면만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점이 바로 이 책이 갖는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음.
겨울 나그네는 저자에 따르면 인류의 공통된 경험을 이루는 위대한 예술작품입니다.
음.
셰익스피어와 단테의 시, 그리고 고흐와 피카소의 회화, 그리고 브론테 자매와 프루스트의 소설에 비견될 만하다고 극찬을 하네요.
음.
실제로 이 어둑신한 시간에 겨울 나그네를 틀어놓고 멍하니 앉아있으면은 이 말이 어, 실감 있게 와 닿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추천하는 것은 이언 보스트리지, 이 책의 저자의 노래로 들어도 좋고요.
음.
이 피셔 디스카우라는 이 사람을 테너로 이끌었던 그런 그 사람의 가수의 노래로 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이런 책 읽으실 때는 저도 어제 밤새 이 책을 읽으면서 겨울 나그네를 틀어놓고 잤는데요.
예.
전혀 다르게 읽힙니다.
음.
아, 먼저 우리가 잘 아는 그 이 보리수라는 노래 가사 잠깐 보겠습니다. 아마 중고등학교 때 이 노래를 배웠을 겁니다.
음.
이 책에 따르면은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걸맞게 뭐 개사를 했다 그러는데요.
예.
원시는 이렇습니다. 성문 앞 우물가에 서 있는 보리수, 그 그늘 아래에서 수많은 단꿈을 꾸었네.
수많은 사랑의 말들을 가지에 새겨놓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그곳을 계속 찾았네. 오늘도 밤이 깊도록 헤매고 다녔네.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눈을 감아야 했지. 그러자 가지가 바스락거렸네. 마치 나를 부르듯이 내게로 와, 친구, 여기에서 안식을 찾아. 차가운 바람이 내 얼굴을 때리네. 모자가 날아갔어도 뒤돌아보지 않았네. 그곳을 떠난 지 많은 시간이 흘렀어도 아직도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리네.
음.
여기서 안식을 찾아.
아.
네, 여기서 안식을 찾아 라는 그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작품의 전체적인 줄거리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연인과 헤어지고 나서 이 고통 속에서 긴긴 방황의 길을 떠난다는 얘기입니다.
예.
여기서 여러 가지 장면들, 여러 가지 그 상황들에 직면하게 되겠죠. 이와 관련해서 고독을 또 빠뜨릴 수가 없는데 이 작품에 흐르는 기본적인 정조로 갈 수 있는데요. 제십이 곡이 고독이라는 제목입니다.
예.
이와 관련해서 슈베르트의 일기의 한 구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누구도 다른 사람의 슬픔을 느낄 수 없고 누구도 다른 사람의 기쁨을 이해하지 못한다. 사람들은 서로에게 다가갈 수 있다고 상상하지만 사실은 스쳐 지나갈 뿐이다. 오, 이것을 깨달은 자는 얼마나 비참한가.
예.
그러니까 누구도 다른 사람의 슬픔을 느낄 수 없고 누구도 다른 사람의 기쁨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음.
이런 상황에서 고독은 얼마나 깊어지겠습니까? 해서 제십이 곡 이 고독에 관한 우리 이언 보스트리지의 해석을 보면은 참 적실하게 와닿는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고독을 얘기하면서 루소의 고독한 산책자의 몽상을 거론합니다. 외로움은 인간 조건의 영원한 특징이다. 그래서 형식과 문화를 막론하고 모든 예술에서 보편적인 주제로 등장한다. 주관성을 강조하는 낭만주의 예술에서도 외로움은 특출하게 두드러진다. 장자크 루소의 또 하나의 작품은 낭만주의 태도와 발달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 고독한 산책자의 몽상은 루소 생전에 마무리되지 못하고 천칠백팔십이 년에 유고작으로 출간되었다.
음.
여기서 그는 이렇게 썼다. 이제 나는 세상에서 혼자다. 네, 이렇게 장자크 루소의 고독한 산책자의 몽상을 거론하면서 얘기하면서 이 제십이 곡 고독에 관한 논의를 쭉 펼쳐놓는데 짤막한 노래 한 곡에서 이렇게 심오한 의미를 읽어낸다는 게 저로서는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예. 음.
이 고독의 고통과 즐거움, 고독의 굴욕과 영웅적인 고결함을 함께 이 작품에서 읽어내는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이 부분이 이 유독 눈에 띈 것은 아마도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많이 아실 테지만 우리 김 피디가 겪고 있을 이 고독한 심경을 조금은 헤아려 보고자 해서입니다.
아유, 무슨 말씀하십니까? 아유, 제가 무슨 고독을.
네, 어, 어, 고독한 그 결정을 하기에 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음.
이 어쩌면 이런 그 고독한 시간에 우리 김 피디가 더 안으로 깊어지고 탄탄해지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또 그랬으면 좋겠고요.
음. 예.
조금 더 자기 시간을 찾아서 안으로 단단해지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교수님.
그러다 보니까 이 슈베르트의 겨울나그네 제십이 곡 고독은 우리 김 피디에 대한 저의 오마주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끝날 때 꼭 한번 틀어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더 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서정적인 연가곡이지만은, 다시 말해서 사랑을 노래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정치적 역사적 맥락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이 겨울나그네의 시, 원시를 쓴 사람이 빌헬름 뮬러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 두 사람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 그것이 가진 역사적 의미는 무엇인지 조금 보겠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 밀러와 슈베르트는 혁명 후, 어, 시대를 산 사람들입니다.
음.
그러니까 프랑스 혁명 이후 프랑스 혁명의 이 불길이 독일까지 번지지 않습니까?
예.
물론 반동 세력들은 끊임없이 여기에 저항하죠. 아, 이런 상황에서 교육받은 중산층의 불만이 극에 달했고요.
음.
이 반동적 체제의 억압이 생생하게 와닿던 시대였다고 합니다.
예.
이 반동의 물결들을 못 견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쩌면은 이 겨울 나그네에서 얘기하는 그 사랑의 대상은 혁명이 몰고 올 새로운 세상, 새로운 삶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게 반동의 물결에 의해서 철저하게 괴멸당했을 때 빌헬름 뮬러라는 시인과 천재적인 작곡가 슈베르트는 얼마나 힘겨웠겠습니까?
음.
이런 점 때문에 두 사람의 작품에서 특별히 두드러진 주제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탄압의 굴레를 느끼고 이게 저항했던 순간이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이 겨울 나그네라는 작품에서 이 저자는 바로 암호화된 정치적 메시지를 읽어낸다고 합니다.
암호화된 정치적 메시지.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은 광주민주화운동에 대한 노래가 조용필의 생명. 뭐 조용필의 생명을 들으면 본인이 이 노래의 의도 또 이 노래에 담긴 메시지를 밝히기 전엔 아무도 몰랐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분단 상황을 돌파하고자 하는 이 정치적 노력들을 하나의 사랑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겠죠.
예.
그리고 그걸 배반하는 자들을 하나의 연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이 점을 이 저자는 암호화된 정치적 메시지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이와 관련해서 조금만 읽어보겠습니다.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는 우리 모두 마주치는 겨울, 우리 모두 겪는 추위, 삶의 냉혹함 자체를 다루지만 역설적이게도 작품을 가능하게 했던 당대의 사회적 정치적 질서에 간접적으로 도전하는 작품이기도 하다.
음. 음. 음.
슈베르트는 선동가나 혁명가는 아니었지만 자신의 이상을 번번이 꺾어놓는 삶의 양식에 갇혀 우리의 철창을 요란하게 흔들었다. 밀러처럼 그리고 숲으로 은둔하기보다 사회에 사는 우리들처럼 슈베르트도 어쩔 수 없이 타협해야 했지만 가끔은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체제로부터의 소외에 맞서는 자신의 능력을 예리하게 인식했다.
음.
바로 이 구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책을 고른 것도 같습니다. 이 겨울 나그네라는 대단히 서정적인 그리고 사랑을 잃은 자의 고통스러운 그 슬픔을 노래한 것 같지만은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지 않습니까?
음.
또 아는 만큼 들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서 타성화된 이 삶을 깨고자 하는 혁명적 에너지에 끝없이 자신을 싣고자 했던 그 여린 슈베르트의 어떤 그 사상들을 읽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이런 정치적 함의를 놓치면은, 다시 말해서 역사적 맥락을 놓치면은 그냥 그런 뭐 사랑 노래로 들을 수밖에 없죠.
음.
물론 사랑 노래 들어도 좋습니다만은 한 걸음 더 들어가서 그 이면에 이 유럽의 십구 세기 초반 유럽의 정치적 격변기에, 사회 변동기에 이 예민했던 이 영혼이, 어, 꿈꾸었던 세상은 어떤 곳인지 한 번쯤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예.
지금 이와 관련해서 조금 더 읽어드려야 할 구절이 있습니다.
예예.
정치적 함의는 놓치기 더 쉽지만 역사의 산물에 불과하다며 그냥 무시할 수는 없다.
음.
연가곡 곳곳에 불편함을 암시하는 대목들이 있다. 두 번째 곡에 부유한 신부와 그녀의 가족들이 나오고 열 번째 곡에 가난한 숙군의 오두막이 등장한다. 여기서 얘기하는 숙군은 숯을 굽는 사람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 열일곱 번째 곡에는 자기 만족에 빠져있는 부르주아 세계가 직접적으로 거론된다. 새로운 물건을 소유하려는 꿈에 젖어있는 세계는 천팔백이십 년대 사람들만큼이나 오늘날 우리에게도 의미, 의미가 통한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날 우리란 빚의 산물이거나 재정 거품의 포로가 된다는 거죠.
예.
이 곡에는 앞날을 예고하는 뭔가가 있다. 하지만 마지막 곡 거리의 악사의 그야말로 순수한 힘이 아니라면 그저 지나가는 공상으로 치부될 수도 있다. 여기서 지나치게 많은 것을 미리 털어놓고 싶지 않지만 가난하고 늙은 아웃사이더가 등장하는 마지막 곡은 사회에서 내쫓긴 이 괴팍한 노인이 배려 없는 사회의 희생자이며 훨씬 오-, 오싹한 말이지만 언젠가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고 암시한다.
연가곡의 마지막 곡은 미적으로 숭고한 동시에 사회 연대를 확실하게 호소한다.
아, 사회 연대를 호소한다.
네, 이 마지막 곡이 거리의 약사인데요.
음.
이 거리의 약사가 누구냐면은 사회에서 내쫓긴 그 괴팍한 노인입니다.
음.
이 노인은 바로 배려 없는 사회의 희생자라는 것이죠.
음. 예, 예.
그리고 이 배려 없는 사회 희생자인, 희생자인 노인의 모습이 어쩌면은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고 암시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바로 이런 노인의 고통을 우리의 고통으로 이해할 수 있을 때 사회의 연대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게 이 저자의 인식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이처럼 이 이언, 이언 보스트리지는 겨울 나그네에서 정치적 기류를 읽어냅니다. 그리고 이 아주 사치스러운 부르주아 신사들의 모습부터 시작해서 숯을 굽는 노동자의 삶까지, 그리고 나아가서는 거리의 약사까지 그려 보임으로써 십구 세기 초반 혁명의 물결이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반동이 거세게 닥쳐올 때 이 예민한 영혼은 그 지점을 정확하게 간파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가야 한다는 다짐도 그런 점에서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겨울나그네를 듣고 또 이 책을 읽으면서 또다시 주목한 작품은 겨울나그네 제이십 곡 이정표입니다.
음.
아, 지금 우리가 바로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마는 촛불혁명은 단순간에 한 번의 성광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음.
늘 혁명은 반동에 의해서 배반당할 가능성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글쎄 말입니다.
네, 내적 외적으로 동시에 작동합니다. 이 반동과 배반의 의지들은 안에서도 분출할 수 있고요.
음.
물론 밖에도 당연히 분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럴 때마다 이정표가 어디였는지, 어디로 향할지 늘 처음 출발했을 때 마음을 잊어서는 안 될 거라 생각합니다. 동시에 이럴 때 필요한 게 정말 꿋꿋하게 뚜벅뚜벅 어, 이정표를 보고 걸어가는 우리들의, 우리 의식 있는 시민들의, 깨어있는 시민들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이십 곡 이정표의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예.
나는 왜 다른 나그네들이 가는 길을 피하는 것일까? 눈 쌓인 바위 높은 곳으로 난 숨겨진 길을 찾는 것일까? 아무렴 나는 사람들을 피해야 하는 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대체 무슨 어리석은 갈망이 나를 황야로 모는 것일까? 이정표들이 길가에 놓여 마을로 가는 길을 가리키네. 그리고 나는 터무니없이 헤매네. 쉬지도 않고 그리고 평화를 찾아. 이정표 하나가 내 눈앞에 딱 버티고 서 있다.
음.
나는 길을 가야 한다. 아무도 돌아오지 않을 길을.
네, 이렇게 씁니다.
예.
네, 이 고독한 방랑자의 모습에서 어, 하나의 이정표를 두고 꿋꿋하게 가는 여러 사람들, 그리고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이 책은 뭐 슈베르트, 프란츠 슈베르트에 관한, 그리고 그 중에서도 겨울 나그네에 관한 책이지만은, 아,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역사와 그 정치적 함의 맥락들을 놓치지 않고 있다는 점, 그리고 신화나 전설부터 시작해서 철학, 온갖 사상들을 아우르면서 겨울 나그네라는 연가곡집 한 편에 얼마나 무궁무진한 의미가 담겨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정말 좋은 책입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겨울이 가시기 전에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 우리 테너 가수이기도 한 이언 보스트리지의 노래도 좋고요.
음. 네.
앞에서 말씀드렸던 피셔 디스카우의 노래도 좋습니다. 약 칠십이 분 정도 되는, 어, 길인데요.
음.
한번 아무 생각 없이 틀어놓으시고, 이 책에 또 가사들이 잘 번역되어 있거든요.
예. 음.
원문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훌륭한 그림들도 곳곳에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올겨울이 아무리 혹독하게 춥더라도 이 책과 함께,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와 함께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꿋꿋하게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이 책의 옮긴이인 장호연 선생이 이 책에 대해서 언급한 구절 읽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음악, 나아가 예술은 진공 상태에서 생겨난 것이 아니다.
음.
시대의 공기가 예술가라고 하는 예민한 감수성을 흔들고 자국을 남겨 예술로 형상화되는 것이므로 우리는 예술을 통해 그 시대 흔적을 되짚어 볼 수 있다. 그리고 예술은 동시대와 그 이후를 산 수많은 영혼에게도 물결을 일으키고 그것이 역으로 예술의 경험에 스며들어 풍성한 결을 덧씌운다. 오늘날 우리가 겨울 나그네를 듣는 것은 그저 악보에 적힌 음과 텍스트가 만들어내는 소리의 경험만이 아니다. 이 작품은 천팔백이십 년대 중부 유럽을 살았던 예민한 영혼의 통렬한 기록과도 같은 것이다.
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그 제가 최근에 들어서 가장 흥미진진하게 밤새어 읽은 책입니다. 음악 좋아하시는 분이든 그렇지 않은 분이든 이언 보스트리지를 가이드 삼아서 슈베르트의 겨울 나그네의 세계, 나아가 혁명의 물결이 빠져나간 십구 세기 초반 중부 유럽 오스트리아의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동시에 우리가 지금 어떤 지점에 있는지, 우리가 가야 할 방향 어디인지도 이 책을 통해서 다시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교수님 오늘 좋은 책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 말씀해 주신 음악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Wie eine trübe Wolke durch heitre Lüfte geht, wenn in der Tannen Wipfel ein mattes Lüftchen weht, so zieh ich meine Straße dahin mit trägem Fuß. Durch helles, frohes Leben einsam und ohne Gruß. Ach, dass die Luft so ruhig, ach, dass die Welt so lieb, als noch die Stürme tobten, war ich so elend, so elend nicht. Ach, dass die Luft so ruhig, ach, dass die Welt so licht, als noch die Stürme tobten, war ich so elend, so elend nicht.